안녕하세요 여러분, 얌야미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해온 거는 홍어껍질묵이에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이 냄새가 아까 맡아봤는데 홍어 냄새 플러스 명태 껍질 냄새 나더라고요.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와. 음. 음. 이게 홍어 향이 그 알싸한 향이 은은하게 나요. 음. 맛있죠? 김치랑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와, 진짜 맛있다. 음. 이게 술안주로도 진짜 딱이에요. 여기 보시면은 단면 보면 무슨 그 그림 같지 않아요? 무슨 그림인지 알겠죠, 다들? <laughs> 이름은 모르겠어. 이제는 기름장.
와, 이거 식감이 엄청 그 일반 묵이랑은 틀리게 더 쫀득쫀득거려요. 음. 와. 음. 음. 손이 음, 쫀득거리는 게 굳어서 잘 안 펴져요. 와, 맛있다. 되게 식감이 좋아요. 와, 아, 이거 잘 만들었다. 이게 다 껍데기예요. 돌돌 말았나 봐요, 껍데기를. 모양이 되게 예뻐. 잘 보면 이런 벽돌 같은 것도 하나 있잖아요. <laughs> 그 벽돌, 대리석 벽돌 같이 생겼어, 모양이.
와, 근데 이거 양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. 마지막 한 입은 김치랑 크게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잘 먹었습니다. 오늘 제가 홍어 껍질묵을 처음 먹어봤어요. 요즘 처음 먹어보는 게 엄청 많은데 먹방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먹어봐서 그래요. 근데 요게 묵이 엄청 쫀득쫀득하고 탱글탱글하고 그 씹으면서 향이, 홍어 향이 은은하게 올라와요. 뒤에 살짝 비릿한 향은 있는데 홍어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완전 강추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.